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의 제조업 PMI가 예상치를 하회한 수치를 보여주었고요. 6월달 ISM 제조업 지수 예상치 또한 하회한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기업들이 강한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나 구인난 이슈를 해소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설명을 했고, 이것은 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원국가들이 자원은 많이 갖고 있지만 백신에 대한 접종률이 낮으니까 어떻게 보면 고용시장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인색해질 수밖에 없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의 그거와 지금의 미국의 상황과는 좀 동떨어지는 모습은 있지만 약간 비슷한 국면은 있다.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하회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가 올해 말에 연준이 테이퍼링을 시작한다라고 주장이 나왔으며 1200억 달러 규모의 매입되는 정책을 월 100억 달러로 축소해서 12개월로 걸쳐 진행하는 것이 합리적이며 국고채와 MBS를 동일한 비율로 축소하는 것이 선호한다라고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경제가 상하방 위험이 상존하고 있으며 23년 연준이 첫 금리 인상에 나설 것이라는 입장을 유지. 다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영향력은 금리 전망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한 바가 있고요. OECD 아일랜드를 제외한 130개국 최저 법인세율을 15%로 설정하는 것에 합의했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복잡한 부분이 있는데 상당히 세율 부분이 점차 강해지고 있다. 뭐 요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뭐 국내에도 아마 엄청난 악재라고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OECD에 따르면 세율은 연 1,000억 달러 이상의 이익을 기업의 과세 대상으로 매출을 발생, 그리고 국가가 과세권을 이전된다고 설명을 했으며 이를 통해 연 1,500달러 추가 세수 창출을 전망한다. 올해 10월까지 국제 세제 개편안에 대한 기술적 작업 완료, 23년부터 이를 시행한다라는 목표가 제시가 나왔고요. 연 1,000억 달러 이상의 이익을 내는 IT 기업을 대한 디지털세도 부과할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한국한테는 치명적입니다. 참고로 왜 그러냐면 수출을 주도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가장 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만큼 어떻게 보면 또 해당 정부는 이 조세 부분에 대한 또 부족분을 또 누군가한테 전가를 해야 되는데 그게 또 국민이 되겠죠. 그러니 힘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강국이 아니다 보니까 뭐 계속 끌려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달러 인덱스 추이를 보게 되면 92.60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백신 접종이 확대되면서 전국적으로 경제활동이 재개되는 가운데 미 주간 고용지표 호조에 힘입어서 전일 대비 상승했으나 제조업 지표의 전월 대비 하락이 상승폭을 제한한다라는 내용과 금에 대한 가격을 보게 되면 온스당 1776달러 선에 마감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번 델타 변이에 따른 우려가 부각이 되었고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됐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유가도 배럴당 75달러 선에 마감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오펙의 회의가 지연된 가운데 주요 산유국들이 예상보다 더 적은 수준의 감산 완화 규모를 결정하면서 전망이 상승 요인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coin에 대한 소식인데요. 상장 브로커를 만났다. 빗썸, 코인원, 고팍스 상장해 줄게요. 우리는 암호화폐 업계에서 주로 부르는 단어가 있죠. MM이라고, 마켓 메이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백서나 팀원이 없어도 우리가 대신 컨설팅으로 만들어주고 그거에 따른 지불을 하면 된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가격 대비도 저는 알고 있지만 그래도 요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채굴 중국에서 미국 중앙아시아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쓰촨성의 채굴 금지 명령이 내려지면서 중국 채굴자들이 해외 이주 움직임을 잇따라 포착이 되어가고 있다. 그게 미국과 중앙아시아가 유력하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그 다음으로 빗썸의 임직원이 빗썸 내 투자를 금지한다. 금지하면 뭐합니까? 업비트 쪽으로 가서 해버리면 끝인데, 업비트도 마찬가지로 빗썸에서 해버리면 되는데요. 아니면 바이낸스 쪽으로 해도 되죠. 되게 웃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CBDC가 현금 법안에 대한 의결이 나왔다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소프트뱅크의 브라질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2억 달러를 투자했다라고 합니다. 브라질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가 메르카도 비트코인이라는 곳인데 여기에 이만큼 투자를 했다라고 하네요.
최근에 남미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통화가치가 박살이 여러 번 났기 때문에 암호화폐 부분에 대해서 활용도는 점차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리서치에서 암호화폐 도입 환경이 가장 우수한 국가는 미국으로 뽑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이 보고서 내용을 보게 되면 전 세계는 가장 많은 1만 7천 대 암호화폐 ATM이 설치되어 있으며 미국법은 암호화폐 소유와 은행의 암호화폐 사용을 허용하고 있다. 지난 1년 미국 내 암호화폐 검색량은 140% 증가했으며 2위가 사이프러스 이름을 올리게 됐다. 그 뒤로 싱가폴, 홍콩, 영국이 3위에서 5위를 차지했다라고 합니다. 그레이스케일 CEO가 기관 투자자 암호화폐 자산 지속 가능성을 인정했다. 해당 미디어 인터뷰에서 기관들이 암호화폐 자산의 지속 가능성을 인정했다고 했는데요. 뭐 재미난 부분은 요 내용도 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 내용은 또 쏙 빼놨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만들었던 상품 부분도 이번에 아주 아주 인기에 힘입어서 계속 기관들이 잘 상품을 잘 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품 모집 부분에 있어서 아주 핫하고 아주 인기가 좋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월스트리트 금융 전문가들 비트코인 연말 3만 달러 밑에 머물 것이다 라고 하는데, 월스트리트 최고 투자 책임자 전략가 포트폴리오 관리자가 100명이 설문조사한 결과치라고 합니다. 근데 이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건 이분들의 진실한 마음인지 아니면 여기에 이게 반대 성향으로 이야기를 한 것인지 좀 가려서 들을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JP모건 CEO가 이더 staking 기관 개인 투자자 새로운 수익원으로 보여진다 라고 했어요. 이더리움 2.0 출시 후 staking 규모가 연 200억 달러로 증가를 했으며 25년까지 400억 달러로 전망을 내놓게 됐다. 이 staking 부분에 대한 수익성이 평균 이게 조금씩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기존 금리 대비보다는 가장 괜찮다라는 측면과, 그리고 또 하나에 대한 부분을 또 보게 되면 이게 staking을 한번 하게 되면 한동안 못 빼요. 예, 그 점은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JYP 엔터 박진영 지문의 두나무 블록들이 해서 주가 하락이 있었다 라고 해서 박진영의 88만 주가 41,230원에 매도가 했었고 그 돈이 366억 원의 규모인데 이게 두나무 쪽에서 사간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NFT도 약간의 제휴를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캐나다 자산운용사 포버스 운영이 이번 6월 달에도 2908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했다라는 내용이 나온 게 있습니다. 또 세 곳이 운영하는 비트코인 ETF 비트코인 보유량이 24,400개, 3,169개, 1,716개로 6월 초 대비 다 각각 2,000개, 120개, 140개 정도 늘어났다라는 측면과 앨런 머스크가 버진 갤럭틱 블루 오리진 우주 여행은 도지로 결제가 가능한가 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자, 앞서 버진 갤럭틱은 올 여름 전좌석을 예약으로 채운 우주선의 첫 비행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으며, 제프 베조스의 블루 오리진의 우주선을 타고 대기권과 우주 공간에 경계하는 비행하는 프로그램을 7월 20일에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예정이니까 좀 차이가 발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또 재밌는 건 이번에 도지 베이비도 최근에 또 앨런 머스크가 도지 베이비 도지 베이비 이렇게 쓰니까 그냥 장난 또 치는가 보다 했는데 그 coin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네, 되게 웃깁니다. 그리고 코빗의 대규모 상장 폐지 계획이 없다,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업비트 부분을 쏙쏙 빨아먹으려고 하는 또 부분으로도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중국의 청두시 시민에게 1200만 위안의 상당 디지털 위안화 지급 계획을 갖고 있다. 21억 원 상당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여행 패키지 등등 교통 다 쓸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자, 한번 되새겨 봅시다. 이때까지 테스트 부분하고 지금 계속 돈을 뿌리고 있는 측면을 보게 되면 올 동계는 거의 확실하게 위안화 부분에 대한 CBDC를 쓰겠다라는 게 아주 강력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데이터 DeFi 암호화폐 lockup 규모가 1,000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6월달 대비 15,170% 증가한 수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더의 H된 측면이 가장 높은 형태를 보여주었던 부분과 BSC에 대한 H 자산이 또 좀 빠르게 상승을 해줬던 영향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DeFi 플랫폼 자체가 어느 정도는 계속 요 정도 선으로만 유지만 된다라고 해도 어차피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되어가고 있는 게 NFT 쪽이거든요. 그래서 NFT 쪽이 얼마만큼 빠르게 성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바닥을 좀 다져주는 형태로 DeFi가 그 자리를 좀 메꿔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계약을 출시에 앞둔 에이다 예치금 310억 달러이다 라고 나온 게 있는데요. 최신 데이터 제공을 위해 온라인 플랫폼 풀툴에 따르면 에이다 보유자들이 66만 7,456개 staking 주소에 310억 달러를 넘는 에이다 예치한 것으로 나타나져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엣지 네트워크 transaction을 확인하는데 사용하도록 동의할 경우 보상을 받는 형태로 되어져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최근에 에이다가 그 가격대를 계속 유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측면이 되겠고요. 베네수엘라 암호화폐 개혁에 준비 중이다라고 했는데, 뭐 개혁을 다시 한번 하는 이유는 그만큼 살기가 빠듯하다라는 점과 앞으로 더 비트코인을 더 많이 쓰겠죠. 네, 제가 보기에는 더, 더, 더 많이 쓸 것으로 보여집니다. 2018년도 때부터 또 인기가 좋았는데 이제 그 인기가 2차 인기가 불어오는 측면이라고 보겠고요. 나머지 주변 국가들도 요거 보고 아, 이게 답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비트코인 쪽으로 많이 늘어나겠죠. 근데 통화에 대한 불확실성이 워낙 이번에 꽤 커져버린 현상이기 때문에 국가마다의 빈입빈 부입부 현상이 더욱더 커지다 보니까 아마 어쩔 수 없이 비트코인을 선택하는 그런 쪽이 꽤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번에 이민과 그리고 해외 외국인 근로자 추이도 점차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번에 송금에 대한 시장은 엄청 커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커지는 규모가 아니라 엄청 커진다. 왜 그러냐? 자, 해외여행을 못 갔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불법 이민자 수도 늘어나고 그냥 공식 이민자 수도 늘어나죠. 그리고 하나를 더 뽑게 되면은 또 여러 가지 그냥 어떻게 보면 그 뭐 송금에 대한 사이즈가 커질 수밖에 없는 뭐 여러 가지 측면이 있죠. 뭐 국가에 대한 이슈나 뭐 그런 측면을 보게 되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농축이 될 만큼 되어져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백신 부분이 좀 많이 골고루 좀 퍼지게 되면 이게 약간의 항공편이 좀 원활하게 움직이는 그 시점이 되게 되면 송금에 대한 시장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그 시점 때 누가 수혜를 더 많이 볼 것이냐, 그때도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받는 coin도 있겠죠. 독일 기관용 특수펀드의 암호화폐 투자 허용 최대 3,500억 유로로 유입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디크립토의 독일의 펀드 할당법이라고 그런 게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이 자산의 20%를 암호자산에 배분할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번에 비트코인 캐시의 ABC rebranding의 의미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자. 레벨 71 에오민님께서 써주셨던 내용인데요. 100만 분의 1 액면 분할의 의미. 우리가 가장 궁금하게 여기는 것은 왜 100만 분의 1씩 할까? 난 이렇게 본다. 비캐 ABC 액면 분할은 coin 역사에 있어 큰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캐시의 탄생이 비트코인 실상용화의 시도의 최초의 시작이라면 이 캐시는 비트코인 실질적으로 화폐의 최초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다. 그간 ABC 탄생되어 온 배경 및 방향성 100만 분의 1에 유추되는데 100만 분의 1에 대해서 언급을 해줄게. 나머지는 어디 잘 찾아보면 나와져 있다. 화폐 단위가 작은 것이 있어야만 한다. 실제 경제에서 암묵적인 통용되는 법칙이다. 우리가 치킨을 시켜 먹을 때 2만 원을 주면 되는데 비트코인을 구매하려면 0.000 몇 개, 0.0000 몇 개 이렇게 주기에는 약간 좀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까? 그래서 향후에 비트코인이 1억 이상이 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BK, ABC도 비트코인 주류인 만큼 0.1 비트코인까지 가능하게 될 것인데 100번 양보해서 비트코인 10억일 때 현재처럼 0.001 비트코인이라고 해보면 1 e캐시가 1원이야. 허쉬 초콜릿 드링크 200ml 하나에 1,000원 정도 하는데 이 1000 e캐시 구매할게요. 이렇게 하는 게 맞지. 0.000 비트로 할게요. 별로 실용적이지 못할 수도 있다. 이분의 주장입니다. 따라서 100만 분의 1에 위에 같은 상황이 전제로 분할하는 거라고 보면 되며 내가 비율을 원화에 맞춰서 하는 건데 우리나라 돈뿐만 아니라 뭐 기타 여러 통화를 보았을 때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진다. 펀디엑스가 원래 그걸 생각하고 개수를 많이 만들었는데 동남아 결제 기반에 사실 그리 대단하지 않는다. 그러니 이슈가 필요했던 거고 액면 병합을 시도해서 한바탕 폭풍 헤쳐먹은 것이다. 근데 ABC는 자코인의 근본이 다르게 되는데 실물 경제에 사용되기 위한 하나의 100만 분의 1을 실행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여기서 업비트 호가 단위의 비트코인 ABC를 변경할 것이냐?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뭐하러 바꾸냐? 현재 가격도 그냥 0.03원으로 퉁치면 그만인데. 그 다음으로 결제형 coin이 의미가 그렇게 중요하냐? 매우 그렇다. 세타 형제가 왜 그리 쳐 올랐겠냐? 그건 실사용에 가까워졌기 때문이다라고 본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rebranding의 상징성은 매우 나는 크게 본다. 가격적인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다라는 부분을 보게 되면 얼마쯤 갈까? 나도 잘 모르겠다. 그 대신 이 부분은 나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현재 비트코인에 비해 1000분의 1 정도, 그보다 좀 작은 정도인데 우선 100분의 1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럼 펌핑이 최대 20만원에서 25만원까지는 들어오고 어느 정도 하락을 한다라고 해도 10만원 초반대에 안착을 하지 않을까? 라는 그런 주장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한 요 정도 선인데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으로 6월 암호화폐 거래량 258조 원, 전월 대비 3분의 1토막, 수수료 수입도 급감을 했다. 빗썸, 업비트, 코인원, 코빗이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보게 되면 업비트가 제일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 5월 달부터 폭락이 되면서 최고조까지 찍었던 업비트가 600조까지 찍었네요. 근데 갑자기 196조 원대까지 내려갔죠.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업비트가 정말 커주면서 K뱅크 그냥 날로 성장하고 있다. 진짜 정부는 끼워 넣기로 K뱅크 키우는데 목적. 왜냐, 카뱅이 저렇게 잘 나가니까 K뱅크로 어떻게 해서든 좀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조금은 불쾌합니다. 그 다음으로 로빈후드가 1분기 매출 도지로 비중을 좀 크게 먹었던 부분이 있다라는 내용이 좀 있었고요. 전세계 암호화폐 투자자가 꼽은 가장 안전한 자산은 당연히 비트코인이 가장 안전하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 내용은 전통시장, onboarding, 행동 패턴, 거래자 선호, 거래자 커뮤니티에 대한 선택한 도구, 보안, 거래 플랫폼 거래소, 인구 통계, psychographics 7가지 부분을 분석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투자자산은 85%가 비트코인을 꼽았다라고 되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뭐 이번 특금법을 제외하고 본다라고 해도 전 세계 어차피 알트코인을 일부 거의 정리가 되니까 바이낸스에서도 약간 들어보지 못한 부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머지 해외 거래소에서도 약간 듣보잡 같은 거는 좀 미리미리 좀 정리를 해 두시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업비트와 국내 쪽이 요렇게 했으니까 해외로 돌려놨어요. 근데 해외 쪽에서도 분명히 계속 많은 압박을 줄 것입니다. 왜냐? 지키지 않았을 때는 그 국가에 따른 페널티를 받기 때문이죠. 야, 너희 왜 방치했어? 이제 어떻게 페널티가 올라가냐면요.
자금 세탁에 대한 법률 위반으로 이제 환율 조작국으로 격상을 시켜버립니다. 그러면 거래하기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소명해야 할 자료가 많아진다라는 것이죠. 더 쉽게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부동산 구입할 때 부동산 소명 자료를 내야 되는데 그 자료가 상당히 더럽고 추잡스럽게 해놨죠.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이 아닌 상당히 어렵고 복잡하게 자료가 덕지덕지 붙으면서 그냥 사지 마, 어떻게 해서든 사지 않게끔, 어떻게 해서든 불편하게끔 그렇게 지금 만들어 놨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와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무역량이 적어지겠죠. 투자도 당연히 그 나라에 투자하려고 하는 외국인도 소극적으로 바뀌겠죠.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사전적으로 좀 한국은 대응하는 측면이 꽤 있습니다. 왜냐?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나머지 국가들도 요새 외환에 약간 유동성이 좀 부족한 나라 같은 경우는 좀 위험 대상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도 좀 유심하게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